연방정부가 북한 정권의 사이버 범죄 수익 자금 세탁과 관련해서 북한 국적자 8명과 북한 소재 기관 2곳을 제재 대상으로 새롭게 지정했습니다. 미국은 북한 정권이 대북 제재를 회피해서 국제적으로 사이버 범죄를 벌이고 있으며 그 수익을 핵미사일 개발에 사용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제재 역시 이 같은 자금줄을 차단하기 위한 행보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연방 재무부 산하의 해외자산 통제국 OFAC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이 OFAC이 대북 송금 제재 뭐 이런 것들을 좀 관리하고 있는 조직인데, 이 OFAC이 오늘 사이버 범죄와 IT 노동자 사기 등 북한의 다양한 불법 공작을 통해 발생한 자금 세탁에 관여한 8명의 개인 그리고 2곳의 기관을 제재 대상으로 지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제재 대상으로 지정된 북한 국적의 장국철, 허정선은 암호화폐 530만 달러를 포함한 자금을 관리해왔다고 합니다. 이 자금 중 일부는 과거 미국을 표적으로 삼은 전력이 있는 북한의 랜섬웨어 조직과 연계되어 있다고 재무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랜섬웨어 여러분들 아시죠? 이 북한의 해커 조직들이 북한의 기업들을 해킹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랜섬웨어라는 것을 심어놓습니다. 그러면 컴퓨터가 다 멈춰버리죠. 특정한 암호를 입력을 해야지만 다시 복원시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컴퓨터가 다 멈춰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해커들이 돈을 요구하는, 돈을 보내줘서 송금이 되면 그러면 암호를 알려줘서 그 바이러스를 풀 수 있게 해주는 뭐 이런 식의 해킹이었는데, 이러한 해킹을 통해서 북한이 확보한 외화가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죠. 근데 이 해킹된 외화가 실제로 달러로 계속 움직일 수는 없는 것이라서요. 그러면 바로 미국이 추적하고 들어가니까. 그래서 결국은 암호화폐로 이걸 돈을 요구를 하게 되고, 암호화폐로 받은 것을 돈 세탁을 하는 과정 속에서 또 돌렸다. 이게 지금 뭐 캄보디아에서 그렇게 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뭐 싱가포르 쪽에서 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북한 소재 IT 기업인 조선 만경대 컴퓨터 기술회사, 만경대는 걸핏하면 나오죠. 조선 만경대 컴퓨터 기술회사 회사 대표인 우영수도 제재 대상에 추가가 됐습니다. 이 회사는 중국 선양과 단둥 등 최소 2개 도시에서 IT 인력 파견 조직을 운영해 왔습니다. 회사 소속 IT 인력은 불법적으로 창출한 수익 자금의 출처를 숨기기 위해서 중국 국적자를 금융거래 대리인으로 활용해 왔습니다. 중국 국적자들을 대리인으로 활용을 해서 이런 불법 행위를 해왔다. 뭐 중국 국적자들은 그렇죠. 중국 국적자라고 해서 종류가 여러 가지죠. 중국인들도. 네. 북한 소재 금융기관인 류경신용은행은 중국과 북한 간의 제재 회피 활동을 위한 금융지원 활동을 한 것으로 파악이 돼서 제재 대상에 포함이 됐습니다. 이와 함께 허용철, 한홍길, 정성혁, 최춘범, 리진혁 등 중국 또는 러시아에 기반을 둔 북한 금융기관 대표자들도 제재 대상에 올랐습니다. 이들은 미국 제재 대상인 북한 금융기관을 대신해 자금 송금 등에 관여했다고 합니다.
제재 대상이 된 개인 및 기관은 미국 내 모든 자산이 동결되고요. 이들과의 미국 내 거래 역시 금지됩니다. 미국 안에서 그들이 거래할 게 별로 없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스위프트 코드도 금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국제 은행 간의 거래에서 달러로는 거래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지게 됩니다. 존 K. 헐리 재무부 테러 금융정보 담당 차관은 북한 정권은 핵무기 프로그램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북한 정권이 후원하는 해커들을 동원해 돈을 훔치고 세탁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북한의 무기 개발을 위한 수익을 창출함으로써 미국과 국제 안보를 직접적으로 위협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재무부 보도자료에 따르면 지난 3년간 북한과 연계된 사이버 범죄자들이 30억 달러 이상을 탈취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주로 암호화폐를 표적으로 삼았고 때로는 진화된 악성 코드 등 첨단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북한은 IT 인력의 위장 취업 상당히 심각해서 지금 FBI 쪽에서 굉장히 여러 차례 적발을 했었습니다. 미국 내에 이런 걸 또 도와주는 바보 같은 놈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미국 내에서 미국인인데 미국 국적자이고 이 사람들이 도와주는 거죠. 신분 세탁을 도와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 가짜 운전면허증 뭐 이런 거 가져다가 신분 세탁을 해가지고요, 원격 근무를 할 수 있게, 저희 북한 근로자들인데 저 중국이라든가 다른 데서 이제 일하게 하고 그리고 원격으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들 집안에다가 이 네트워크 시스템들을 좀 갖춰놓는 거죠. 그래서 뭐 프록시 서버 같은 거 이용하면은 해외에서 컴퓨터를 실제로는 쓰고 있는데 마치 미국 국내에서 컴퓨터를 쓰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기술들이 다 있으니까 그런 방식으로 원격 근무하는 사람인 것처럼 해가지고 위장 취업을 시켜줘서 미국 회사에서 미국에 있지도 않은 북한 사람들이 해외에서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외화벌이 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외화벌이 하고 있다가 그래서 여차하면 해킹도 하고 뭐 이렇게 해줬던 겁니다. 자, 이런 IT 인력의 위장 취업 문제 이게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리고 디지털 자산 탈취, 아까 얘기했던 암호화폐를 탈취하는 이런 해킹해서 탈취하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제재 회피 공작 등을 통해서 발생한 수익을 세탁하고 국제시장과 금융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게 하는 해외 네트워크에 의존하고 있다. 이게 이제 재무부 쪽에서 한 설명입니다. 이 네트워크는 북한이나 중국, 러시아 등에 위치한 은행 대표자, 금융기관, 유령회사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재무부는 미국은 복수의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를 위반했고 여러 차례 위반했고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 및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그와 연계된 제재 회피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북한 관련 세력의 활동을 강력히 규탄한다. 당연히 규탄하죠. 예. 뭐 김정은도 못 만났는데 규탄이라도 해야죠. 전날 연방 국무부도 유엔 안보리의 대북제재 결의를 위반했다 하면서 북한산 석탄 철광석을 중국한테 수출하는 데 관여를 했던 제3국 선박 7척에 대해서 유엔 제재 대상 지정을 추진한다라고 어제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예. 그래서 북한에서 나오는 광물을 해외에 수출하는 거 도와주면 안 되게 돼 있는데 secondary 보이콧에 걸리는 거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한국을 방문하는 것이 계기가 돼서 기대가 좀 있었던 이 미북 정상회담, 이게 불발되지 않았습니까? 혹시 둘이 만날지도 모르게 깜짝 만남이 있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는데 이것이 불발된 이후에 미국이 대북 제재에 대해서 발표를 계속 연이어 하고 있는, 어제도 하고 오늘도 하고 연이어서 지금 하고 있는 상황. 도대체 이유가 뭘까? 혹시 이 미북 관계에 어떤 모종의 메시지를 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김정은은 미사일을 쏘면서 야, 나 좀 봐줘라. 나랑 얘기 좀 하자 라고 신호를 보낸다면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제재 조치를 계속 취하면서 너 힘들지 않니? 이제 숨 좀 쉬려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계속 압박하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거죠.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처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 대통령이었을 임기 시절에도 김정은을 밖으로 끄집어내서 대화하기까지 상당한 압박 수위를 높여가는 작업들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김정은이 자, 이제 얘기 좀 합시다 하고 나왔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압박 전술이 김정은을 움직여서 실제로 대화의 장으로 나오게 할 수 있을지 저희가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일단 당근을 주었었죠. 자, 당근을 준 적이 있습니다. 분명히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주면 그러면 우리가 이 핵 군축 협상까지도 얘기할 수도 있다. 너희가 핵을 가지고 있는, 핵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라는 걸 내가 알고 있다. 그래서 마치 핵 보유국 지위를 어느 정도는 인정해 줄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회유작전까지 펼쳤습니다마는 김정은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압박작전이 들어가는 거니까요. 당근을 줬는데 뭐 통하지 않았으니까 이번에는 채찍을 가해서 관철시키겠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이 어떻게 움직일지.